엑셀러레이터 협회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 엑셀러레이터 협회에 들어가 보시면 엑셀러레이터 기관들이 조금 쭉 나오고요. 거기에 이제 연락처들이 있기 때문에 메일이랑 뭐 전화 이런 걸 통해서 컨택하는 것도 가능하나 사실 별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어, 추천드리는 방법은,
안녕하세요. 특허를 만들고 지키고 키우다 특허 만지키의 송민정 변리사입니다. 스타트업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쿠팡도 처음 스타트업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는 미국 나스닥에 상장된 기업이 되었죠. 그리고 토스도 처음에는 카카오톡을 통해서 계좌이체를 할 수 있는 작은 아이디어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국내 일 위 인터넷 뱅킹이 되었습니다. 이런 스타트업들은 아이디어나 기술력은 혁신적이지만 그것을 실제 사회에서 구현을 하기 위해서는 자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지분을 주고 투자를 받는 것이죠. 투자를 잘 받게 되면 든든한 파트너이자 후원자가 생기는 것이라서 더 빠르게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어 어느 정도는 투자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투자기관 심사역님을 직접 모시고 스타트업과 투자 그리고 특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미라벤처스에서 투자본부에서 이사를 맡고 있는 공대우입니다. 네.
제가 이제 스타트업 입장에서 투자 기관에 궁금한 것들을 몇 가지 준비를 했는데요.
음, 네, 네.
네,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투자 기관은 정확하게 뭐 하는 곳인가요?
어, 네. 투자기관은 아까 인트로에서 말씀 주셨던 것처럼 그 스타트업에 현금을 투자를 하고 대가로 이제 지분을 받는 그 일을 하는 곳인데요. 투자기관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초기 기업, 이제 설립한 지 보통 삼 년 미만의 기업에 투자를 하는 엑셀러레이터라고 하는 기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성장한 다음에 곳에 투자하는 벤처캐피탈이라고 소위 부르는 브이씨라고 불리는 투자기관이 있고요. 금융 쪽이나 자산운용사와 같은 좀 상장을 목전에 두고 있는 기업에 투자하는 어, 좀 큰 투자기관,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초기, 중기, 상장 전, 이렇게 세 단계로 구분돼서 플레이하는 투자기관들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창업을 한 지 정말 얼마 안 되는 스타트업이라면은 투자를 받고 싶다면 이제 엑셀러레이터라는 투자 기관에 연락을 해야 되는 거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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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대부분 이제 엑셀러레이터에 연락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어, 투자를 받고자 하고 해서 뭐 은행이나 뭐 자산운용사 이런 데 가면 사실 그들이 다루는 이제 금전적인 이제 펀드의 사이즈는 이제 뭐 천억 대를 넘어가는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그런 데를 연락해서 만나봤자 이제 뭐 투자 검토가 쉽지 않기 때문에 설립된 지 삼 년 미만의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엑셀러레이터에 컨택을 하면 투자 검토가 이루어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말씀드린 이제 브이씨들 중에도 초기에 투자하는 브이씨들도 있습니다. 브이씨들까지는 좀 컨택해봐서 투자를 논의해 볼 수 있는 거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엑셀러레이터라는 투자 기관은 인터넷으로 찾으면 나오나요?
네. 물론 검색하면 나오기는 합니다. 다만 조금 더 이제 검색을 좀 편하게 도와드리기 위해서 엑셀러레이터 협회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 엑셀러레이터 협회에 들어가 보시면 엑셀러레이터 기관들이 조금 쭉 나오고요. 거기에 이제 연락처들이 있기 때문에 메일이랑 뭐 전화 이런 걸 통해서 cold mail, cold call로 컨택하는 것도 가능하나 사실 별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어, 추천드리는 방법은 정부기관이나 투자기관이나 지자체나 이렇게 해서 스타트업을 지원해주는 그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를 최대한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투자 프로그램들 뒤에는 그런 엑셀러레이터나 브이씨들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과제 등을 통한 프로그램을 밟으면서 자연스럽게 예, 엑셀러레이터들과 컨택을 하시는 방향이 훨씬 더 실효적이고 정부 과제가 선정이 되면 지원도 일부 받으면서 투자기관과 연결이 될 수 있는 좀 추천드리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
정부 지원 기관 이런 걸 보려면 그 K 스타트업 그 사이트에 접속해서 이제 보면 되는 건가요?
어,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K-스타트업 맞습니다.
음. 투자를 내가 받고 싶으면 투자 기관 엑셀러레이터에 미팅을 하게 되고요.
네, 네, 네.
그 이후에는 그러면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아, 네. 엑셀러레이터나 투자기관과 첫 번째 미팅을 하고 난 다음에 어, 일단은 그러면 회사 아이템을 투자기관에 소개하는 절차가 필요하고요.
음.
소위 이제 아이알이라고 부르는데요. 그게 한 보통 한 1시간 정도 내에서 발표, 그다음 질의응답을 통해서 이제 기본적인 아이알을 갖고요. 요게 조금 더 그 투자기관에서 검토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투자심의위원회라고 하는 그런 절차까지 가기 위해서 아이알을 한 두 번 정도 더 이제 할 수가 있고요. 그 절차가 진행돼서 최종적으로 투자기관이 투자 결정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자금을 이제 투자할 건지 이제 논의와 협의를 통해서 어느 정도 지분을 줄 건지 이게 이제 한 번에 논의되는 네, 절차로 진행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내 회사의 기업 가치를 정하고 같이 이제 정해지고 그 중에 지분의 몇 퍼센트를 투자하겠다라고 해서 이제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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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회사의, 우리 스타트업 회사의 가치가 십억 정도로 이제 가치가 나왔다면 그 중에서 십 퍼센트를 투자받고 싶으면 일억을 투자하고 십 퍼센트를 이제 드리는 개념인 거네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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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억을 저희가 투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회사의 기업 가치는 어떻게 산정이 되는 건가요?
어, 그쵸. 어, 그 부분이 사실 스타트업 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인데, 기업 가치라는 거는 이제 크게 상장된 기업은 어, 이제 공시가 되고 기업 주당 가치에 따라서 이제 거래가 실제적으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시장 가격에 따라서 기업 가치가 정해집니다. 상장 기업 같은 케-, 케이스는. 하지만 스타트업은 이제 소위 말하는 비상장 시장에 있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뭐 지분 거래가 이제 이루어지지도 않고, 그렇게 해서 이제 회사 내부 정보도 볼 수 없기 때문에 그걸 뭐 공, 그 공증해 줄 수 있는 정부 기관이나 기업 가치를 공증해 줄 수 있는 것도 없어서 어, 스타트업과 투자기관의 협의에 의해서 보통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고, 그 다음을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본다고 하면, 뭐 그러면 협의에 대해서 그냥 부르는 게 값이냐, 그럼 협의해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냐라고 하는 건데, 그런 부분은 일단 기존에 앞서서 자기랑 비슷한 분야에서 투자를 받았던 스타트업들이 이제 있고, 그들이 나의 스테이지에 있을 때 어느 정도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는지도 참고 자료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타트업이지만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매출 기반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갈 수 있는지에 따라서 그 가치를 논의할 수 있고요. 기업 가치를 정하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방금 말씀드린 매출 기반도 있고, 비슷한 분야에 나랑 이제 비슷한 분야의 스타트업이 투자받은 사례를 참고로 해서 그 가치를 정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협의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결정이 돼야 됩니다. 추가적으로 또 중요하게 결정하셔야 되는 부분은 필요한 투자금입니다. 필요한 투자금. 아이디어는 너무 좋고 우리는 돈만 있으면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 라는 가정하에 십억이 필요하다. 하지만 뭐 안에 인력도 없고 매출도 없고 하는 상태에서 십억을 받아야 되기 위해서는 회사 가치를 십억으로 정하면 그냥 회사를 넘기는 거거든요. 회사 가치가 십억인데 십억이 필요하면 회사를 통으로 살 수 있는 거니까. 사실 이제 필요한 비용이 기업 가치 대비 보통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내에서 투자를 받는 게 가장 적절한, 네, 투자 방법입니다.
그러면 내가 한 일억 정도 투자금을 받고 싶으면 기업 가치를 십억 정도로,
네. 네. 협의를 이제 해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되게 그 방법이 되게 어떻게 보면 실무적으로 되게 좋은 방법이고요. 기업 가치를 정한 거에 십 퍼센트 자금으로, 이 십 퍼센트 자금은 한 일 년 내지 한 이 년까지는 운영할 수 있는 자금을 계산해서 금액을 도출을 하시는 게 좋고요. 이게 투자기관에서 인정을 안 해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타당한 논리적 근거를 만드셔야 돼요. 매출은 발생하지 않았지만 성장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건 되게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쉽게 말하면은 시장에 대한 설문조사를 할 수가 있고, 우리 제품이 런칭이 되면 살 거냐, 구매 의향조사 같은 것도 할 수가 있고요. 기업들을 만나서 마찬가지로 구매 의향서를 받을 수도 있고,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투자 받기 전에 플랫폼을 미리 런칭할 수도 있, 있는 분들이 요즘에 스타트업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런칭해서 그 플랫폼에 들어오는 월간 이용자나 이런 것들을 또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스타트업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기업 가치를 인정받기 위한 자료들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네, 이 자료를 준비를 얼마나 잘 하느냐에 따라서 기업 가치가 인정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이제 최대한 기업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어필을 해야 되는 거고, 내가 하고 있는 이 아이디어, 기술이 나중에 매출을 일으킬 때 여기까지 갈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뭐 시장조사나 설문조사를 통해서 간접적으로라도 어필을 하는 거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설득을 못하면 사실 투자가 안 이루어지는 경우로 보면 됩니다.
그러면 특허가 있는 게 나은가요?
네, 네.
없는 게 나은가요?
아, 네, 특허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는 아니지만 몇몇 케이스에서는 반드시 있어야 되고 전략이 수립돼야 됩니다.
투자 기관 입장에서는?
그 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어, 어떤 스타트업이 하고자 하는 사업이 있는데 이 사업에 대해 선두주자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선두주자들의 특허와 침해 이슈가 발생하면 안 되거든요. 이 경우에는 우리 특허를 잘 쓰는 것도 중요하고 선행주자들의 특허를 분석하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선행주자 특허 분석과 더불어 기술 차별화되는 우리 특허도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되고, 특히 기술 분야의 스타트업 같은 케이스는 반드시 좀 그 분석이나 전략 수립이나 특허 확보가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 기관에 이제 아이알 기술 설명을 하게 되면은 내 아이디어나 기술이 외부인한테 노출이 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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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럴 수 있죠. 네네네네.
그럼 그 전에 특허를 받아둬야 할까요?
네. 특허가 등록될 수 있는 구성 요소에 대해서 아이알에 구체적으로 오픈하시는 거는 별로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특허 기술이 어떤 거고 이 기술이 시장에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고 경쟁력이 있는지 정도를 아이알 자료에는 보여줄 수 있는 게 컨셉을 그렇게 특허랑 구분하셔서 보시는 게 좋고요. 특허가 반드시 필요한 거는 아니다 라고 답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분야에 대해서는 특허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고 어떤 분야는 사실 특허가 너무 중요하고 이런 분야들이 좀 구분돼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하시는 스타트업의 분야에 맞춰서 적절하게 특허 전략을 잘 세우시는 게 중요합니다. 추가적으로 스타트업이 특허를 되게 많이 받으시고 계시는 경우가 있어요. 오히려 그거는 좀 안 좋습니다. 제가 실제로 봤던 케이스인데 사실 좀 좋지 않은 케이스인데요. 특허에 대한 출원을 같이 진행을 하면서 해외 출원까지 같이 이제 이루어집니다. 당연히 좋은 기술에 대해서 해외 출원까지 이루어지는 게 당연하지만, 근데 그 해외 출원의 국가가 한 뭐 오십 개국 이상 이렇게 출원을 제한하신 경우도 있어요. 사실 되게 비용적으로 엄청난 그 제약이 들거든요. 뭐 해외 잘 아, 아시겠지만 해외 국가 한 국가당 뭐 최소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이상 비용이 드는데 오십 개국을 진입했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이제 뭐 오억 가까이 이제 특허의 비용 쓴다는 건데, 스타트업이 특허가 하나로 끝나지는 않거든요. 그 하나에 오억 들었으면 그럼 스타트업이 이제 특허를 두 개, 세 개, 네 개만 돼도 특허에만 이십억을 쓴다는 얘기로 투자기관은 검토를 합니다. 그럼 이게 정말 이제 그만한 가치가 있는 특허냐? 그만한 가치가 있는 특허일 수도 있지만 어, 사실 지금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의 특허들도 십 개국 이상 특허 진행하는 경우는 사실 흔치 않은 케이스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무조건 특허가 많, 많아서 좋고 해외 출원 권리를 많이 확보할수록 좋고 이런 거는 아니고, 사업을 성장시킬 것처럼 특허도 전략적으로 잘 가져가야 될 것인가를 조금 더 먼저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좀 수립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타트업 초기 단계니까 아마 이제 기술 개발을 하면서 조금씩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미리 막 해외에 오십 군데, 오십 국가까지 출원을 할 필요는 아직까지는 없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네, 네.
한두 개 정도 특허를 준비하시는 게 예, 초기니까 비용이 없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많이 없죠. 맞습니다.
예, 그건 이제 다른 데에 쓰시고 예, 특허 비용을 그 정도까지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십니다.
네, 네, 네. 초기 accelerator들이 많이 보는 가장 중요한 거는 대표님입니다. 대표님. 대표님이 어떤 길을 걸어오셨고 어떤 삶을 사셨고, 사실 이것도 사실 좀 봅니다, 저희가.
그러면 개인적으로 대표님의 성향은 좀 어떤 성향을 좋게 보시나요?
네. 어, 이거는 사실 투자 기관마다 노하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